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비트코인 캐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비트코인 캐시, 자, 삼십사만 원 돌파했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결국은 옵니다. 결국은. 그죠? 지금 비트코인이 얼마입니까? 육천만 원 돌파한 다음에 지금 살짝 조정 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사일선, 사일선 살짝 조정 줬다가 지금 칠일선까지 오지도 않죠? 그리고 바닥선 잡아주고 지금 다시 한번 육천 원 try 하려고 스멀스멀 올려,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어떻습니까? 비트코인 캐시 삼십만 원대 바닥 잘 잡아주고 있다가 자, 육천만 원 돌파했다. 그 뉴스와 함께 어마어마한 폭등. 자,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날 무려 십 퍼센트나 넘게 올랐단 말이죠. 그죠? 벌써 삼십사만 원 올라간다, 삼십오만 원까지 터치해주고 살짝 눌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비트코인 캐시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디까지 갈까에 대해서 차트 분석 자세하게 한번 해보고 추가적인 수급 분석까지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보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보시는 방법. 자, 월봉에서 주봉, 그리고 주봉에서 일봉, 일봉에서 시간봉 이렇게 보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큰 추세에서 작은 추세로 보시는 게 좋고, 중요한 거 이러한 추세 그리고 지지 저항가 그리고 거래량 요 정도만 보셔도 돈 버는데 아무 지장 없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제 바닥이에요. 이제 바닥. 얼마까지 갔었습니까? 육백만 원까지 갔었는데 이제 삼십만 원이다. 그죠? 한번 슈팅 줬다 하면 이백만 원까지도 가는데 이제 삼십만 원이다. 자, 이제 올라갈 자리 너무 많다. 그죠? 비트코인과 무조건 커플링 될 수밖에 없는데 이름 자체가 비트코인 캐시니까요. 자, 그런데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지금 팔천만 원 전고점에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한마디로 지금 산다고 해도 얼마 먹을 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 물론 비중 자체를 크게 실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다르긴 하겠지만, 자, 전고점 멀지 않았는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현물etf 승인이 조금 더 빨라져가지고 이 전고점 뚫게 된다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라인까지 무려 여섯 배 넘게 먹을 폭이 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똑똑하신 분들은 비트코인 캐시를 지금부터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월봉상 이렇게 바닥에 있는데 조금만 올라줬다고 하면 이백만 원, 심지어 요것도 전고점에 비하면 아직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진짜 대상승, 대폭발, 전고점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 뚫고 일억까지 넘어간다면 지금보다 무려 이십 배를 넘게 먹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가능성을 가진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요때부터 심상치가 않았죠? 이제 미리 좀 빨리 움직였어요. 요때부터 한번 이 주 동안 기준봉 잔뜩 세워준 다음에 그 중심선 절대 잘 지켜주고 있고, 상승 후 눌림 후에 다시 상승, 그리고 저점 올라가면서 쌍바닥 만들어주고 지금 돌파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요 사십만 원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추세는 너무나 잘 탔고 만약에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게 된다면 주봉상 삼십 선도 같이 따라 올라오기 때문에 너무나 아름다운 그림이 만들어진다, 너무나 좋은 패턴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조금 더 멀리 보시자고 한다면 이러한 사십만 원대만 통과가 된다고 하면 여기에 잔뜩 있는 매물대, 위쪽은 매물대가 상대적으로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대까지 팔십만 원까지 더블되는 라인까지는 또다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겠는데요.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을 텐데, 자, 구체적인 분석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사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요때, 요때 들어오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왜? 너무나 중요한 요 초록색 선, 어떤 선이죠? 삼백육십 선이죠. 자, 주식으로 치면 이백사십 선, 일 년선입니다. 정말 좋은 요 일 년선 같은 경우는요, 뚫기 힘들지만 뚫었다 하면은 좋은 지지가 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지점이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곳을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뚫어줬다. 그렇다면 굉장히 좋은 지지저항이 될 것인데 너무나 높죠? 십칠만 원대에서 사십사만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에 내려오는 건 또 쉽지가 않아요. 시총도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중간 라인만 지켜줘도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라인들 정말 잘 지켜주고 저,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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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올려주고 나서 이 고가권을 지금 다시 한번 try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적으로 너무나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할 땐 이렇게 미친 듯이 일봉상 칠일상 잘 타지만 하락할 때는 위아래 등락폭은 꽤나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지지저항을 조금 위주로 보시는 게 비트코인 캐시는 조금 더 맞겠다라고 보여지고, 하지만 추세를 타고 현재, 현재 칠 일선을 지켜주려고 하는 이 모습, 비트코인과 함께 커플링되는 모습 잘 지켜봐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비트코인 캐시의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가면 좋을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